경고: 절대 공복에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여러분, 아침에 공복 상태에서 간단하게 우유나 바나나, 고구마 혹은 토마토로 끼니를 해결하시는 분들이 많죠. 하지만 이런 음식을 공복에 섭취하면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아래 내용을 확인하시고 건강에 주의하세요. 1. 토마토. 토마토는 수많은 용해성 수렴 성분과 펙틴이 풍부합니다. 그러나 공복 상태에서 이러한 성분은 위산과 쉽게 결합하여 격렬한 화학 반응을 일으킵니다. 이렇게 되면 용해가 잘 되지 않는 덩어리로 변해 위장을 막고 위 내부의 압력을 증가시켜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2. 바나나. 다이어트 식품으로 인기가 많은 바나나는 포만감이 크고 변비에 좋습니다. 그러나 바나나를 공복에 섭취하면 혈액 속 마그네슘 수치가 급격히 높아져 칼륨과의 균형이 깨져 심혈관 억제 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공복보다는 다른 음식과 함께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3. 귤. 귤은 유기산, 주석산, 구연산 등 다양한 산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이 공복에 섭취되면 위점막을 자극하고 위산 분비를 촉진해 속 쓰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식후나 탄수화물과 함께 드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4. 파인애플. 파인애플에는 엔자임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공복에 섭취하면 위벽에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식후에 섭취하면 소화를 도와주는 성분으로 작용합니다. 따라서 파인애플은 공복보다는 식후에 디저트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5. 감. 가을철 대표 과일인 감은 탄닌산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공복에 섭취하면 위산과 만나 소화가 잘 안되고 장 운동이 둔화될 수 있습니다. 심한 경우 구토와 위확장, 위궤양 등의 증상을 초래할 수 있으니 식후에 드세요. 6. 고구마. 고구마에는 아교질과 탄닌이 포함되어 있어 공복에 섭취하면 위벽을 자극하고 위산 분비를 촉진해 속 쓰림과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7. 키위 참다래. 키위는 산도가 높은 냉한 성질의 과일로 공복에 섭취하면 위벽을 자극해 위산이 과다 분비되어 속이 쓰릴 수 있습니다. 단백질 분해 효소가 풍부해 고기와 함께 먹으면 소화에 도움이 됩니다. 8. 우유. 우유는 단백질이 풍부해 식사 대용으로 좋지만 공복에 섭취하면 단백질이 열량으로 소모되어 영양 공급 효과가 떨어집니다. 식사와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9. 술. 공복에 술을 마시면 체내 혈당 농도가 급격히 낮아져 어지럼증, 식은땀, 심장 박동 증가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심각한 경우 저혈당 쇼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10. 냉수 및 찬 음료. 찬 음료를 공복에 섭취하면 위장을 자극해 돌발성 위경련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찬 음료보다는 따뜻한 음료를 선택하세요. 건강한 식사 습관을 위한 팁. 1. 건강한 아침 식사. 아침에 공복을 피하기 위해서는 균형 잡힌 식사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일과 채소, 곡물, 단백질이 포함된 식사를 통해 영양을 고르게 섭취하세요. 예를 들어 오트밀과 함께 과일과 견과류를 추가하면 훌륭한 아침 식사가 될 수 있습니다. 2. 물 섭취. 아침에 따뜻한 물을 한 잔 마시는 것도 좋습니다. 따뜻한 물은 위장을 자극하지 않으며 소화를 돕고 몸의 신진대사를 촉진시킵니다. 3. 간식 선택. 간식으로는 단백질이 풍부한 견과류나 요거트를 선택하세요. 이런 간식은 공복에 먹어도 안전하며 영양가도 높습니다. 결론. 공복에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을 피하고 건강한 식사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오늘부터라도 식습관을 개선해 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